초등학년기에 네 번째로 함양시켜줄 덕목은 친구관계입니다. 네 살 때까지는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도 각자 놀아요. 그러다 이제 다섯 살쯤 되기 시작하면 함께 노는 것을 더 좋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친구를 사귀는데요. 이때는 특별히 누군가를 정해놓고 놀기보다는 대상이 그냥 계속 바뀌면서 있는 애랑 놀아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에 올라올 때쯤 되면 더 친한 친구라는 개념이 생깁니다. 나랑 더 친한 친구가 있고 덜 친한 친구를 구별하는 거죠. 친한 친구가 많고 우리 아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러면 좋겠죠. 그럼 부모는 아이의 친구 관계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초등 시기에는 일단 친구를 사귈 기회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숙제하고 자고, 주말에는 인터넷이나 스마트폰하고 아니면 티비 보고. 어, 요즘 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지내거든요. 친구 사귈 기회가 있나요? 같이 놀면서 갈등도 겪어보고 싫어도 견뎌보고 관계가 시작되고 정체되고 발전하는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해야 하는데 기회가 없어요. 이럴 때 교회에 다니는 것은 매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교회는 토요일 아침부터 오후까지 아이들이 계속 같이 지내잖아요. 이런 기회들이 꾸준히 지어, 주어진다는 건 축복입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교회 출석 열심히 해주세요. 두 번째, 아이의 친구 관계를 위해서는 타인 조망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친구가 어떨 것이다 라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죄를 지으면 재판을 통해서 교도소에 보내잖아요. 그런데 형량을 점차 늘리고 엄격하게 판결을 하는데도 범죄율이 낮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 교도소가 좁다고 범죄자가 너무 많아지고 있다고 막 이런 뉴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 교도소에서 제, 재소자들을 위한 치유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재범률을 낮추기 위해서요. 최근에 성범죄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교도소로 상담 가시는 분들의 강의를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분들이 상담하실 때 어, 가가지고 이제 당신이 그렇게 하면 상대방의 인생이 망가지는 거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초기에 그렇게 접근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랍니다. 그런 얘기를 하면 내가 왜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요? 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어려서 내 감정을 수용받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감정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는 거죠. 어찌 보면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다른 사람의 감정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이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흔드는 결과를 보게 됩니다.
요즘 부모님들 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면 내 아이가 손해보지 않도록 내 아이의 감정이 행복하게 하는 것에 너무 지나치게 집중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자녀를 위한 일일까요? 가정에서 가르쳐야 할 바를 제대로 가르치 않는, 가르치지 않는다면 사회가 혹독하게 그들을 가르치려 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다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있도록 가정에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초등 시기에는 내 의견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왕따, 사이버불링, 카톡 감옥 뭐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자꾸 우리 아이들에게 일어납니다. 어제까지 친하게 지냈는데 그 내 친구였던 그 아이가 뒤에서 욕을 하고 들으라는 듯이 흉을 봅니다. 이런 일들은 당연히 가해자가 잘못한 것이지만 아이의 어떤 특성이 이런 일에 쉽게 노출되게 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흔한 아이들 표현으로 나대는 아이, 자기 주장을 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이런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다. 까불까불 말을 좀 많이 하고 다른 사람을 건드리는 표현이 습관화되어 있는 아이의 말이 평소에는 뭐 친구로 친하게 지낼 때는 이렇게 괜찮다가도 기분이 어떤 안 좋은 어떤 날에는 갑자기 탁 거슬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애들에게 가서 쟤 왕따 하자 이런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어, 또 이제 자기 표현을 하지 못하는 아이는 건드려도 반응이 없으니까 툭 쳐도 아프지 않다고 그러면 재미삼아서 계속 툭툭 치고 다니는 일이 반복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 너무 이렇게 까불까불 남을 공격하는 말투 아니고 나의 싫고 좋음을 어, 꼭 너무 참는 것도 아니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싫으면 싫다고 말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이런 연습은 일상에서 부모의 모본과 건강한 표현을 자꾸 접함으로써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표현하고 어, 다른 친구와 좋은 의견을 주고받게 만들어주는 것이 친구를 잘 사귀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령기 아동들은 발달 단계상 이분법적 사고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내가 배운 그 사실 하나로만 세상을 보는 거죠. 선생님이 떠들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떠들어요. 안 되는 거죠. 야, 조용히 해. 아니면 선생님한테 선생님 얘 떠들어요. 이렇게 바로 일러요. 엄마가 안식일에 뭐 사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교회 친구가 사 먹어요. 어, 굉장히 억울하게 느껴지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죠. 또는 어, 쟤는 나쁜 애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동생은 공부를 안 해도 되는데 나는 왜 매일 문제집을 풀어야 하나. 동생과 나를 비교해요. 나만의 시각, 내가 접한 어떤 사실로 모두를 해석하고자 해요.
이런 현실들 때문에 아이들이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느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세상을 보는 다양한 시각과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다른 사정들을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해요. 사람들이 가진 다양한 형편과 가치관, 또 미처 몰랐던 형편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자꾸 발견하게 도와주시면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고 친구를 사귀기 좋은 성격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초등 시기에 나의 가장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아이들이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사실 아이들은 예수님을 친구처럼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나보다 어른? 어떤 높은 존재? 이런 느낌으로 어른들이 자꾸 알려주잖아요. 너 그렇게 하면 예수님이 싫어하셔. 어, 예수님 말, 하나님 말씀 잘 들어야지. 뭐 이렇게요. 어, 그런 부분도 있어야겠지만 사실은 세상 누구보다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고 응원하고 내 곁에서 떠나지 않고 나의 모든 슬픔과 기쁨을 헤아리는 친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경험이 우리 자녀가 건강한 친구 관계를 연습할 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